Pokaži nam gospodine milosrđe svoje i daj nam svoje spasenje. Alelu. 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Isus uskliknu u Duhu Svetom. Slavim te, Oče Gospodara, neba i zemlje, što se ovo sakrio od mudrih i umnih, a objavio malenima da oče tako se tebi svidjelo. Sve mi preda otac moj i nito ne zna tko je sin doli otac, niti tko je otac doli sin i onaj kome sin hoće da objavim. Tada se okrenu učenicima pa im nasamo reče. Blago očima koje gledaju što vi gledate. Kaže vam Mnogi su proroci i kraljevi htjeli vidjeti što vi gledate, ali nisu vidjeli i čuti što vi slušate, ali nisu čuli. Riječ gospodnja. Kroz so ova četiri tjedna pripreme za Božić, crkva nam kroz ova 우리는 대림 4주 간을 지내게 되는데 예수님의 성탄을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 우리는 세 명의 중요한 예언자들을 소개받게 됩니다. 이사야, 세리자, 성 요한, 복대신 동정 마리아 이렇게 세 분입니다. 이 대림 기간 내내 이세 명의 임무를 소개받고 또 이분들은 하느님의 모습을 새롭게 하신 분들로서 우리들을 격려해 주게 될 것입니다. 성체성사를 거행하고 고해성사를 받고 기도하는 행위 등등은 우리가 하느님에 대한 모상을 새롭게 쇄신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일독서에서 우리는 이사야 예언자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가 살고 있었던 환경은 전쟁뿐만 아니라 노예 생활, 전쟁. 바툼 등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둠에 짓눌려 있었고 탈출구도 보지 못했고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예언자는 우리가 방금 들은 것처럼 이 말씀을 통해서 예언을 하시고 희망을 주게 됩니다. 즉 다윗의 부족은 부족 안에서 희망을 주는 사람이 태어날 것이고 구원을 가져다주는 인물이 태어날 것이다입니다. 이 텍스트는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에게 있어서 이 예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금방 알수 있습니다. 이런 일은 도래할 것이다. 성령께서 충만할 것이다입니다. 또 우리가 견진 성사를 통해서 받는 선물들은 이러한 성령의 선물의 충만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견진성사를 받으면서 청하는 선물들은 성령의 선물들입니다. 메시아께서 하느님의 선물을 충만히 지니고 계시고 이 메시아께서는 어떤 누구도 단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여러 번에 걸쳐서 얼마나 많은 단죄를 하고 판단을 해왔습니까? 그리고 우리들의 말이 맞다고 함부로 확신하곤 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는 즉시 우리들의 판단과 주장을 하거나 여러 가지 논리를 갖다 댑니다. 그러나 예언자 이사야는 앞으로 오시게 될 그분을 성령으로 충만하심으로써 그분께서 어떤 들은 귀로 들은 흘려들은 것에 대해서 단죄하거나 판단하지 않을 것이라고 전해주고 계십니다. 커뮤니케이션 학문 분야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들은 잘못된 관점에 의해서 잘못된 판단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판단하는 우리와는 판단하는 척도가 달랐습니다. 이사야 예언자의 메시지에서도 그랬듯이 만약에. 내가 누군가를 내가 본 것, 내가 생각한 것을 바탕으로 판단한다면 이것은 늘 잘못을, 오류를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이사야 예언자는 예수님께서는 늘 판단하는 방법에 있어서 늘 바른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감정적으로 판단하시지 않는다입니다. 그러므로서 우리들에게 그분의 본 모습을 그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su jeli, dobili takve karakteristike da više nisu bili ljudi u svojim odnosima nego su bili 또 오늘 이사야 예언자는 우리들에게 동물들의 모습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즉 자연의 모습들. 그래서 이 자연의 모습들 속에서 메시아 그분께서 오셨을 때 우리들은 이런 동물들의 세계조차도 화해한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는 오늘 이사야 예언자가 말씀하시는 이런 동물 세계와의 화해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하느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은 자기 자신을 먼저 바꾸어 놓습니다. 그리고 관계를 바꾸어 놓습니다. 나에게 방해가 되거나 피해를 입히는 사람을 견딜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은 성탄의 신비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과연 이런 사람이 어떻게 하느님의 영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오늘 부금에서 이런 말씀을 하니다하느님께서는 작은 이들 속에서계시하신다입니다예수님서서는속자들을보내서서말속을서계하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이적들을 서하고 기쁘게 돌아왔습니다 서주 기쁘게 돌아와서 예수님께 자신들의 것을 정말 기쁘게 말씀드리고 싶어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이러한 이적들을 보았다고 해서 기뻐하지 마라. 너희들이 그것을 했다고 해서 기뻐하지 마라. 그것보다는 오히려 너희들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에 대해서 기뻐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말씀 뒤에 방금 우리가 들은 이 말씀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생각, 관념을 통해서 하느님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찾고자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복음에서는 이런 인간적인 노력에 의해서 하느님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을 이해하는 것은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선물을 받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계시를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이러한 계시로 인해서 우리는 더간에서 성숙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성령을 받지 않는 상태에서 더간에서 성숙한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위대한 신학자인 한스킹은 지금도 살아 계시는데 한스킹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즉 어느 날인가 바티칸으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자네를 헤르체곱이나의 가장 깊은 골짜기 산골짜기로 보내서 참신하게 무엇인지를 가르치게 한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라고 했습니다. 주기경은 지금 우리가 읽었던 이 복음으로 돌아가고자 했습니다. 헤르체곱이나의 가장 시골 마을로 보낸다라고 했습니다. 가장 가장 낙후된 시골 마을의 어느 할머니에게 신앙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참 신앙을 가르치는 것이죠. 그러자 여기에서 추기경은 작은 사람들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하느님에 관한 지식, 암에 도달한 그것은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그것은 매우 단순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느님의 계시를 받아들이고 그 계시를 통해서 자신의 삶을 건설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 한스쿠잉 신학자는 그축기경과의 대화를 자신의 책 서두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선물이 필요합니다. 예언자 이사야께서 말씀하시는 그 선물이 필요하고 그암 지식 학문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 속에서 성숙하기 위해서는 겸손과 순수함 속에서 성장하는 것이고, 이런 속에서 우리가 신앙인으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행복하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나는 우리들도 행복하다입니다. 고해성사 속에서 기도 안에서 미사를 봉헌하는 속에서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들이, 이 대림 시기, 내내 성탄 전 까지 대림 시기, 내내, 우 리들 을 개방 하고 준비 하고, 그래서 열심 한, 신 자들 로서, 이 성탄 을 맞이 하 도록 합시다. 그래서, 이 대림 시기, 내내 주님 께서, 당 신의 강복 으로, 우 리들 을 동반 해주시 기를 빕 니다. 항상 주님 을 찬미 합시다.